자, 두 번째 노래는요, 악동 뮤지션의 Give Love라는 노래예요. 이거는 속도가 조금 빨라서 천천히 따라해 보셔야 돼요. 일단은 노래 한번 잠시 멈춰놓고 듣고 와주세요. 듣고 오셨죠? 이거는 주법이 또 달라요. 근데 이게 아마 가장 많이 쓰는 주법이 될 거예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 지금 뭔가 발라드 같죠? 기타만 치니까 발라드 같잖아요. 근데 여기서 이 주법으로 속도가 빨라지면 악동 뮤지션 요 노래 제가 두 개 보여드린 거에서 똑같이 이 주법이 나와요. 그거를 듣고 따라 하시면 됩니다. 악동 뮤지션도 이 노래를 만들 때 이 주법을 아예 썼어요. 그러니까 이거를 보편적으로 다른 곡에서도 정말 제일 많이 나오는 리듬이라 보시면 되고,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노래에 맞춰서도 한번 해보시는 거 좋지만 일단은 코드 익힐 때까지는 조금 천천히 노래 끄고 주법만 연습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일단은 그래도 코드가 이 바 코드가 두 개가 나오거든요. 그래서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코드를 먼저 알려드릴게요. 여기다가 또 코드를 띄워 놓을게요. 이렇게 아까 잡았던 처음 코드가 F거든요. 처음부터 좀 어렵게 잡았죠? 네, F. 그리고 두 번째는 A 마이너. 네, 이것도 여기 띄워 놓을게요. 네, 그리고 D 마이너. 그리고 이건 엄지 보이시죠? 이거는 네 번째 줄부터 소리가 나야 되는 코드라서 여섯 번째, 다섯 번째를 아예 뮤트를 시켜준 거예요. 지금 이거 뮤트를 했다는 거는 제가 누른 게 아니고 대고 있다는 뜻이에요. 대면 소리가 안 나요. 네. 그렇기 때문에 전혀 줄 울림 소리가 안 나는 현상이 일어나고요. 그리고 마지막은 조금 저도 기타를 배우기 시작할 때 이 바코드보다 더 어려웠던 게 요 약지로 3개를 눌러주고 이걸로 5개를 눌러줘야 돼요. 이게 좀 어렵기는 한데 이렇게 잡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잡는 경우도 있어요. 근데 이거는 일단은 손이 쫙쫙 찢어져야 되기 때문에 엄지가 여기 완전 팁이에요. 올라가 있으면 절대 안 돼요. 내려가서 기타의 뒤에 받침 있죠. 요거를 꾹 눌러주면 힘이 들어갈 거예요. 네.
이렇게 세게 누르면 누를수록 소리가 예뻐진다는 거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일단은 코드를 이거는 쉽게 치는 방법이 없어요, 따로. 그러니까 이것도 역시 이 두 개를 안 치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데, 이러면 소리가 너무 높아져 가지고 그냥 요대로 연습을 하는 걸 추천드리고, 이게 그러면 카포를 껴서 좀 쉽게 만들 수 없나요? 해도 카포를 껴도 이 바코드 했던 두 개는 쉬워져요. 하지만 나머지가 또 바코드로 넘어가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노래는 조금 어렵되 그 주법 위주로만 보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. 코드는 조금 입문용은 아니에요. 네. 하지만 이 주법 자체가 이 노래 자체에 나오기 때문에, 들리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익숙하게 이런 두 번째 코드가 있다고 아시면 됩니다. 이 세 번째를, 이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이 세 개만 있으면 모든 곡을 칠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근데 벌써 첫 번째, 두 번째를 끝낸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러면 세 번째로 샘 스미스 노래, 이거는 좀 더 여러분들이 이제 슬슬 치고 싶은 노래들로 다가가고 있죠. 팝송 이런 것도 뭐 마룬5, 여러분들이 뭐 좋아하시는 뭐 제이슨 므라즈, 브루노 마스 이런 사람들 노래를 전혀 어렵지 않게 칠 수가 있어요. 그 사람들은 오히려 코드를 더 어렵게 안 해요. 오히려 아이유 노래나 이런 발라드가 훨씬 어렵지, 그런 분들은 아예 코드 자체가 너무 쉽거든요. 그래서 코드 3개로 하는 것도 있고요. 세 번째 샘 스미스 노래를 한번 넘어가겠습니다.